참 좋은 향기, 아프리카 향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기름하시고 아버지의 어룩한 십자가의 고를 따라 생명과 평안의 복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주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받도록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나이다 아멘 내 분도 진짜 앞을 떠나 하나님을 바라봐요. 나안갈야 아멘. 아멘. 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실 거예요. 나아타사이 하나님이 그 천신분아 더큰 거. 나 뭉부 아타코사이야. 귀뚜야 귀뚜쿠. 네. 시 그랬어요. 나 아마 나오아브라함나라 피타. 그랬어요. 나피울이 그랬어요. 나 바울로 알리파지 목사님들이 그러고 계시고. 나 가지 와나파니들이 그러고 계세요. 나 같은 비숍 뭉와 우리를 하여 하나님. 하나님 내 프로세 셨다는것 죽을 수 있는 힘을 주셨어 다시 살아날수 있는 힘을 주셨다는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왜 드려요? 할렐루야. 하나님 기뻐하실 일에 내가 원하는 걸 버리고 그분이 좋아하실 일에 a 할렐루야. 아멘. 또 어떤 고을영이 드리세요. 이 유스 원하나으 왜냐하면 <laughs> 하나님의 바라보시는 정말 헌신고 고개를 넘어선 자에게 다이어트를 주리세요. Our heavenly unto you, because your mathematics is a multiplication. May you multiply for those who have given. May you multiply even for those who have not given. That you, they will have to come and keep also. We thank you and we bless your name, Father. Now, what has not remembered to mention in this short prayer? I invite the Holy Spirit to continue in the city on our behalf. For in the name of Jesus Christ, I pray.